안녕하십니까, 우재영입니다. 오늘이 4월 12일, 봄이 한참 때입니다. 요즘 밖에 보면은요, 목련꽃은 일찍이 피었다가 지었고, 최근에 이제 벚꽃들이 피었다가 일부는 떨어지고, 일부는 높은 산꼭대기에는 아직 벚꽃이 피어 있기도 합니다. 이 봄에 피는 꽃이 벚꽃이 이제 상징적인데, 벚꽃이 통상 15일을 안 넘기고 이렇게 집니다. 그럴 때 이제 꽃들이 바람에 우수수 날리고, 특히 이제 차가운 봄비에 꽃들이 떨어져서 바닥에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마음이 아주 애잔한, 또 가버린 봄, 봄이 마치 가버린 내 청춘을 보는 것 같은 그런 그 서운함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이러한 심정들을 옛날 송나라 시대의 구양수라는 시인도요, 시로서 표현을 했는데, 풍락정 춘유라는 시를 오늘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양수라는 시인은 북송에서 태어나서 공부도 열심히 해가지고 과거에 급제해가지고 주요 요직도 지냈던 분인데, 시를 잘 써서 당송8대가 중에 한 분, 즉 천재 시인입니다. 이분이 시 중에 풍락정 춘유라는 시를 한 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수교가 산조제하니 푸른 나무가지들이 얽혀있고 산새들이 노래를 하는구나. 청풍탕양 낙화비하고 맑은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 꽃들이 바람에 떨어지는구나. 조가화무 태수취하니 새들이 노래를 부르고 꽃들이 춤을 추는데 태수인 나는 술이 만취하였구나. 명일취성 춘이기라. 내일 내가 술이 깨고 나면 봄들이 다 지나가 버릴 것이다. 이런 이제 시를 썼어요. <clears throat> 푸른 나뭇가지는 이제 봄에 새싹들이 돋아오르니까 그 푸른 나뭇가지들인데 이제 거기에 산새들이 노래를 한다. 이 새들이 노래하는 것은 시에 많이 나옵니다. 그죠? 프랑스 시에도 이렇게 새들이 노래를 하고, 그 새들이 노래를 하는 것은 자기가 기분이 좋을 때는 노래를 한다 그러고, 슬플 때는 새가 운다고 그러고, 이렇게 이제 감정에 이입을 해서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봄 야유회니까 새들이 노래를 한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맑은 바람이 살랑살랑 부니 벚꽃들이 우수수 떨어지는구나. 그 꽃들이 떨어질 때 그런 이제 아쉬운, 특히 이제 나이가 좀 들어갈수록 또 한 해 봄이 가는구나. 봄이 간다는 것은 결국 나이가 또 한 살이 더 들어가고 자기가 늙어간다는 것이기 때문에 무한한 또 감성을 불러일으키죠. 그죠? 그리고 이제 조가 하무 태수차, 새들이 노래를 하고 꽃들이 춤을 추고 태수인 나는 취하였구나. 봄 야유회를 왔으니까 이분이 그 구양수란 분이 호도 취옹입니다. 술 취한 노인이라는 뜻인데요. 술을 아주 좋아했던 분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도 뭐 그렇지만 뭐 삼겹살에 고기를 구워서 소주도 마시고 뭐 맥주도 마시고 막걸리도 마시고 자기 취향대로 이제 먹고 즐기는데요. 이분도 술을 아주 많이 드셨나 봐요. 그죠? 그래서 기분이 좋으니까 새들이 노래를 하니까 꽃들이 바람에 흔들리는 것이 춤을 추는 것 같고 자기는 아주 이제 기분이 좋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 와중에서도 이제 이 마지막 구절이 그 아쉬운 감정을 이제 표현했는데요. 내일에 내가 술이 깨고 나면 봄날이 다 지나가 버릴 것이구나. 이것은 이제 우리 일장춘몽이라는 말도 있듯이 하룻밤 사이에 화려했던 봄이 다 가는구나. 뭐 청춘이 가는구나. 이런 것을 인생무상이라는 그런 그 감성을 짧은 시기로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우리도 돌이켜보면은 엊그제 중고등학교를 다니던 소년 시절이 있었고요. 또 20대 시절에 대학교에서 뭐 캠핑을 간다거나, 그 옛날에는 기차를 타고 이렇게 MT를 간다 했죠. 그죠? MT를 간다고 했을 때 그런 그 아련한 그런 기억들이 순간적으로 다 지나가 버렸다는 거죠. 그리고 군대를 갔다 오고 뭐 취업을 하고 나면 30대, 40대, 50대 이렇게 순식간에 세월이 가는 그런 것들을 아주 짧은 시로 표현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옛날에 살던 곳이나 뭐 고향이나 옛날에 살던 거리를 지나게 되면 마음이 아주 쓰린 뭔가 애잔한 그런 걸 느낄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이 시인은 아마 그런 감성이었었나 봅니다. 저도 이 대목에서 목이 말라서 청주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